예, 안녕하세요. 대한변협 등록 공식 소년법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저는 오늘 보호관찰 중 보호관찰법 위반 재범을 저질러서 수감된 학생의 접견을 위해서 분류심사원에 왔습니다. 저는 학생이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된 이후에 선임이 됐는데, 일단 보호관찰 중 재범을 저지르게 되면 소년분류심사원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, 그 이후 처분도 소년분류심사원 수준이 아닌 소년원에 가게 되는 종국 결정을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러나 보호관찰 중 재범을 저질렀다고 해서 무조건 분류심사원이나 소년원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. 재범을 저지르게 되면 판사 입장에서 정말로 아이를 갱생시키기 위해서는 엄한 결정, 엄한 처분을 내려야겠구나라고 생각하긴 하지만, 그 와중에도 비록 재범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삼 범이나 사 범 등을 저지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판사에게 어필해서 판사가 설득된다면은 사회내 처분으로 마무리를 할 수도 있겠죠. 그러나 이런 단계까지 왔을 때는 변호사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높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건 자체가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판사한테 어필해야 되는데, 학생 자체가 재범을 저질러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까지 학생이 어떤 유형의 재범을 저질렀는지, 가정 환경은 어떤지, 부모님은 지금 어떤 입장인지, 학생은 어떤 태도로 수사나 재판을 받는지 등을 잘 살펴봐서 행동 하나하나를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변호사가 부모님과 학생에게 적절한 조언을 제공해야 할 것이고, 변호사의 변호인 의견서라든지 수사기관에서의 변호인 변론, 법정에서의 변호인 변론 등 모든 게 적절하게 들어가야 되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어필하면서 동시에 소년의 성향이 변화됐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변호사의 능력이 필요합니다. 이런 것은 소년법 전문 변호사가 아니면은 조력을 하기 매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. 대한변협 공식 소년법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